안녕하세요. 오늘 다룰 이야기는 정말 흥미로운데요. 요즘 로봇주 정말 핫하잖아요. 그중에서도 대장주로 꼽히는 유진로봇에 대해서 어떤 분석가가 갑자기 이거 팔아야 합니다 하고 나선 거예요. 대체 왜 그런 주장을 하는 건지 그 속사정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시작해보죠. 아니, 로봇 테마가 이렇게 뜨겁고 유진로봇이 그야말로 선두에서 막 치고 나가고 있는데 도대체 왜 이걸 팔라고 하는 걸까요? 모두가 사자를 외칠 때 팔자고 말하는 데에는 분명 뭔가 특별한 이유가 있지 않겠어요? 이 분석가의 주장은 아주 단호합니다. 들어보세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매도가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와, 정말 직접적이고 강력한 메시지죠. 보통은 좀 돌려 말하기 마련인데 이렇게 확신에 차서 결론부터 딱 던지는 걸 보면 도대체 어떤 논리를 가지고 있는지 더 궁금해지는데요. 지금부터 그 근거를 하나씩 따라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요, 바로 시장에 돈의 흐름이 바뀌고 있다는 겁니다. 주식시장에서 사실 제일 중요한 신호 중 하나가 바로 이 자금이 어디로 움직이냐 하는 거거든요. 자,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 그동안 로봇주를 막 끌어올렸던 돈 있잖아요. 그 돈이 이제 슬슬 빠져나가서 어디로 가냐? 바로 이차 전지나 삼성전자 같은 덩치 큰 주식들 쪽으로 싹 옮겨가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이게 그냥 돈이 좀 움직이는 수준이 아니라 시장의 관심 자체가 아예 다음 타자로 넘어가는 신호, 그러니까 뭐랄까 로봇주 파티가 이제 슬슬 끝나간다는 사인으로 봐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게 그냥 그럴 것이다 하는 추측이 아니에요. 실제 데이터를 보면 에코프로랑 엘엔에프가 하루에 십 퍼센트 이상씩 급등했고요. 어떤 종목들은 아예 상한가를 쳐버렸습니다. 심지어 삼성 에스디아이처럼 무거운 주식도 십사 퍼센트나 올랐다니까요. 이 숫자들, 돈이 지금 어디로 몰려가고 있는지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증거 아니겠어요? 자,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논리가 나와요. 그럼 왜 하필 이차 전지일까요? 이 분석을 보면 로봇 산업이 막 뜨니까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그 다음을 생각하는 거죠. 로봇에 들어가는 핵심 부품이 뭐지? 아, 배터리지? 하면서 관심이 그쪽으로 옮겨간다는 거예요. 이건 로봇주 자체에 대한 기대감은 이제 거의 최고점에 다다랐고 똑똑한 투자자들은 벌써 다음 먹거리를 찾아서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뜻으로도 해석할 수 있는 거죠. 두 번째 근거는 바로 시장의 큰 손들, 그러니까 기관 투자자랑 외국인 투자자들의 움직임입니다. 이 사람들의 동향은 보통 우리 개인 투자자들보다 한 발 앞서서 주가 방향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가 되잖아요. 상황을 보면 아주 명확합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유진로봇 주식을 꾸준히 사 모으던 기관하고 외국인들이 갑자기 등을 돌려서 매도로 전환했다는 겁니다. 이 둘이 동시에 약속이나 한 것처럼 팔기 시작했다. 이건 정말 중요한 변화의 신호입니다.
시장에서는 보통 이런 걸 대표적인 고점 신호라고 봐요. 왜냐하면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이 막 열광하면서 주식을 살 때 정보가 빠른 이 큰 손들은 조용히 이익을 챙기면서 빠져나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결국 이들의 매도는 이제 주가 상승의 힘이 점점 빠지고 있습니다 하고 알려주는 강력한 경고등이나 마찬가지인 거죠. 자, 마지막 세 번째 근거입니다. 이런 시장의 심판, 그러니까 한국 거래소에서 보낸 공식적인 경고장 같은 거예요. 바로 거래정지 예고 공시가 떴다는 점입니다. 거래정지 예고가 뭐냐면 쉽게 말해서 이 주식 너무 과열됐으니까 조심하세요 하는 경고예요. 여기서 주가가 조금만 더 오르면 아예 며칠 동안 주식을 사고 팔지도 못하게 막아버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 도로에 있는 과속주의 표지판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 경고가 그냥 나온 게 아니라는 게 중요해요. 분석가는 유진 로봇이 바로 얼마 전에 똑같은 이유로 실제로 거래가 정지됐던 휴림 로봇이나 현대 무벡스랑 정확히 똑같은 길을 걷고 있다고 지적합니다. 그러니까 역사가 반복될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거죠. 자, 그럼 이런 분석을 바탕으로 이 전문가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라고 말하고 있을까요? 그냥 파세요 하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아주 구체적인 계획이 있더라고요. 해답은 바로 이 삼 단계 전략입니다. 첫째, 지금처럼 비쌀 때 일단 팔아서 수익을 주머니에 챙기고, 둘째, 주가가 쭉 빠질 때까지 차분하게 기다렸다가, 셋째, 충분히 싸졌다고 판단될 때 다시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겁먹고 도망가는 게 아니라 더 크게 먹기 위한 전략적인 후퇴인 셈입니다. 물론 말은 쉽죠. 이 매수, 매도 타이밍을 기가 막히게 잡는 게 어디 쉽나요? 그래서 이 분석가는 자기가 직접 운영하는 소통방이라는 채널에서 주는 실시간 신호를 따라서 하는 게 가장 좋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자기 전략이 얼마나 효과적인지 보여주기 위해서 원래 영상에서는 과거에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낸 사례를 포함해서 이렇게나 인상적인 결과들을 근거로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숫자뿐만 아니라 제 계좌에 처음으로 웃음꽃이 폈어요 같은 감성적인 후기를 보여주면서 투자자들의 마음을 움직이려는 모습도 보였는데요. 이런 게 전략의 효과를 훨씬 더 극적으로 느끼게 만드는 설득 장치로 쓰인 거죠. 자, 오늘 한 분석가의 역발상적인 유진로봇 매도 의견과 그 근거들을 아주 자세하게 뜯어봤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떠세요? 이렇게 불타오르는 주식을 만났을 때 언제 팔아야 할까에 대한 자신만의 명확한 원칙을 가지고 계신가요? 이 질문에 대해 한 번쯤 깊이 생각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